자, 우리 삼성전자를 보여 계신 우리 주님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우리 삼성전자가 너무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짜 뭐 최고라고 볼 수 있고 빠르게 제가 그만큼 대응 전략 말씀을 좀 해드려 볼게요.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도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은 백 퍼센트 공적인 채널이기 때문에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로 드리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돈을 요구한다라고 하면 절대로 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빠르게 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삼성전자가 다시 한번 큰 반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당히 좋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굉장히 좋은 호재가 진짜 많기 때문이죠. 이번에 반도체 세액공제 관련해서도 트럼프의 직접적인 호재가 또 있었고, 그래서 미국에 있는 반도체 시장도 점점 회복이 되는, 뭐 필라델피아 지수 같은 거 아시죠? 점점 상승이 또 나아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 역시나 국내 시장도 그 영향을 받아 삼성전자가 잘 올라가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게다가 플러스로 삼성전자는 개별적인 본인의 이슈, 호재까지 있죠. 그래서 다양한 증권가에서 목표가 상향까지 현재 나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다양한 증권에서 비중 자체를 크게 확대를 하기 시작했거든요. 여러분들, 이번에 삼성전자가 오랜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다시 한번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이번에 자사주 추가 매입 있죠. 그리고 소각도 있고 에이치비엠 공급 관련해서 다시 한번 엔비디아 쪽으로 많이 들어갈 가능성이 높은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 기회를 반드시 포착해서 수익을 많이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이 진짜 큰 기회라고 알려드리고 싶어요. 어차피 여러분들 수익 많이 보실 수 있게 매수 매도는 제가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최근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제가 얼마에 매수 타점을 드렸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삼성전자 오월 이십육일부터 오만 오천 원 구간에서 무조건 우리가 매수해야 된다 여러 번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오월 이십육일이 언제예요? 오월 이십육일 이때죠. 이 오만 오천 원 가격에 의해서 제가 계속 매수하자 매수하자 눌림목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이때 매수하신 분들 수익 진짜 많이 보셨을 텐데 정말로 축하드리고요. 제가 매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을 계속 텔레그램 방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따로 알려드릴게요. 제 개인 전화번호를 우리 주주님들이 삼성전자니까 그냥 쉽게 두 글자 삼성 삼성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꼭 매수하세요. 오늘은 꼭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매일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당연히 백 퍼센트 전부 다 무료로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니까 그냥 삼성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꼭 많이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어떤 거 있어요? 제가 매일 또 말씀을 드리지만 이번에 시크릿 비밀 종목 진짜 매일 추천드리고 있잖아요. 하루 평균 급등주 드린다고 보시면 돼요. 하루 평균적으로 한 둘에서 세 종목, 많이 드릴 때는 네다섯 종목 이상씩도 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추천드렸었던 종목들 어떤 거 있는지 잠깐 말씀을 한번 드려보자면 보여드릴게요.
제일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도 빠르게 매수하자 말씀드리고 역시나 제가 추천드리고 장 시작하자마자 바로 급등 나오면서 브이아이 걸리고 수익 많이 봤었고, 자 그리고 블루엠텍도 제가 아홉 시 칠 분에 매수하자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아홉 시 십팔 분, 이십 분, 이십육 분에 차차 급등 나와주면서 브이아이 걸리고 큰 상승 나왔었죠. 이런 식으로 수익 많이 보실 수 있게 매수매도 매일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꼭 내시길 바랄게요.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화이팅 한번 해보시죠. 자, 추가적으로 드릴 말씀 조금 많으니까 좀만 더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 올라온 뉴스들을 한번 볼게요. 자, 홍콩 증권사 삼성전자 에이치비엠 사 수율 오십 퍼센트 수율 개선했다라는 겁니다. 양산 위한 대규모 투자가 예정되어 있다라고 해요. 자, 삼성전자가 지금 육 세대 에이치비엠에 적용이 될 이 디램, 디램 양산을 위해 대규모 자본 지출을 할 것이다라는 전망이 보이고 있는데, 내부 생산 준비 승인을 받을 만큼 수율 개선을 이번에 이뤘기 때문에 추가적인 수출이 상당히 많이 가능할 것이다라는 거죠. 기술력이 올라왔다는 거거든요. 올해 초까지만 해도 삼성전자의 공정 수율은요, 여러분들 진짜 처참했어요. 십 퍼센트대였습니다. 당연히 주가락이 크게 나올 수밖에 없었죠. 근데 지금 몇 퍼센트? 단번에 반년 만에 오십 퍼센트까지 올라왔다는 건 엄청난 발전 속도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올해 말에는 어떻게 되겠어요? 훨씬 더 높아져서 진행이 되겠죠. 이거랑 연계되면서 같이 올라갈 수 있는 재료들이 또 있습니다. 어떤 거 있었어요? 저번에 있었던 게 뭐예요? 삼성전자 에이치비엠 쓰리 지금 브로드컴 시제품 자격시험 통과했다 뉴스 나왔었잖아요. 실마리를 잡았었다는 거죠. 그동안 있었던 에이치비엠 기술력에 대한 의구심을 해소하고 신뢰 회복조차 시작이 됐다는 겁니다. 그간 삼성전자 에이치비엠에는 뭐 발열 문제 그리고 전력 효율 이슈 등으로 고객사 인증에서 살짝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이번에는 브로드컴의 자격시험 통과 완벽하게 되면서 양산 직전 단계에 돌입을 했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이로 인해서 삼성전자의 기술력은 회복이 됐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고객 신뢰도가 회복이 당연히 되면 공급망에 복귀를 할 수 있겠죠. 선순환이 기대가 된다라는 겁니다. 게다가 플러스로 중요한 거 뭐예요? 엔비디아 전용 에이치비엠 자격시험도 삼 분기에 준비를 한다는 거죠. 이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이 분기에 맞춰서 수율 오십 퍼센트를 넘기고 적극적으로 디램을 투입해서 에이치비엠을 발전시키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왜? 엔비디아 자격시험 봐야 되기 때문에. 자, 지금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 관련해서 선점을 하고 있지만 삼성이 후속 공급자로 진입이 다시 한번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겁니다. 만약 삼 분기에 여러분들 자격시험 통과한다면 삼성은 다시 한번 공급 경쟁사로 공식 복귀가 가능하다. 그러면 어마무시한 주가 상승이 나오겠죠. 최근 들어서 엔비디아가 어떤 움직임 보여줘요? 우리는 한 곳에서만 에이치비엠 공급받는 거 불가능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불가능하다. 만약 그 회사에 문제가 생겨서 우리가 못 받으면 진짜 큰일 난다. 실적에 직격탄을 맞기 때문에 다양한 회사에서 에이치비엠을 공급받겠다는 입장인데 삼성전자가 그 타이밍에 지금 딱 들어왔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이 뭐다?
우리는 수익을 진짜 제대로 볼 수 있는, 박스권을 돌파할 때 수익을 가장 크게 볼 수 있는 타이밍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제가 매번 여러분들에게 꼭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알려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번 기회는 반드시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알려드렸죠. 제 개인 전화번호로 삼성전자니까 그냥 쉽게 삼성 삼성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꼭 매수하세요, 오늘은 꼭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받아가시길 바랄고요. 당연히 백 퍼센트 전부 다 무료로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받아가시면 정말로 감사할 것 같아요. 삼성전자니까 삼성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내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거 있죠. 어떤 거 말씀드렸어요? 추천 종목 매일 드리고 있다. 하루 평균 두 개에서 세 종목, 많을 때는 네 개에서 다섯 종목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급등주 반드시 받아가시면서 좋은 수익 꼭 여러분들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이번에 제가 올려드렸던 종목 한 번씩 아까 브리핑 다 드렸죠. 제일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도 제가 추천드리자마자 아침에 급등 나오면서 브이아이 걸렸었고, 블루엠텍도 제가 추천드리자마자 어떻게 됐어요? 이십 분도 안 돼서 급등 나오면서 우리가 브이아이 수익 많이 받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급등 많이 나올 수 있는 주식들 매일매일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받아가시면서 좋은 수익 꼭 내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우리 다 같이 한번 목표가 제대로 한번 달성해 보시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마지막쯤에 말씀을 드리는 게 있죠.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계속 막 집에 계시거나 이런 게 아니라 한 번씩 나가셔서 어떤 거? 산책이라도 꾸준히 한 번씩 하고 오시면 정말로 좋겠다라는 말씀을 정말로 많이 드려요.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 왜 많은 것 중 하필 산책이냐? 우리가 여러분들 집에만 너무 있으면 근력 감소 효과도 있죠. 그리고 우울증도 생길 수 있어요. 특히나 투자라는 세계에서는 우울증이랑 정말 좀 흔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한 번씩 이제 보시면서 나가서 여러분들 밤에 말고 꼭 밝으실 때 한 번씩 나가시고요. 나가서 우리가 햇빛을 딱 보고 오잖아요. 그러면 우울증 감소 효과에 비타민은 또 증가하는 효과가 있죠. 꼭 나가셔서 선크림 한 번은 안 바르고 나가서 햇빛도 조금 이렇게 쐬면서 나가셔서 산책 한번 하고 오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정신적, 정신적 건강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산책이 또 정신만 도움이 되냐? 아니죠. 우리가 육체적인 이 건강을 만드는 데도 정말로 큰 도움이 된다. 걷는 거를 무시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인류의 가장 우리 건강에 좋은 운동으로 딱 하나 꼽으면 걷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뛰는 거 아닙니다. 뛰는 것보다 더 좋은 게 걷는 거예요. 우리가 허리 뭐 디스크나 이제 무릎 관절이나 이런 것들에 영향을 안 주는 수준에서 최대한 우리가 건강하게 유지를 할 수 있는 게 바로 걷기다라고 말씀드리세요. 빠르게 걷기, 조금 빠르게 걷기 이 정도는 더 좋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가셔서 이 밝을 때 햇빛을 한번 쐬시면서 이렇게 런닝이나 아, 런닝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걷는 거 한 번씩 다녀오시면서 건강을 조금 한번 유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꼭 나가실 때 어떤 거 해야 돼요? 꼭 나가실 때 따뜻하게 요즘 물론 여러분들 날씨가 정말로 덥습니다. 굉장히 덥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조심해야 되는 게 뭐예요? 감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따뜻하게 입으시면서 추가적으로 마스크 마스크도 꼭 착용을 하시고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코로나 관련 주식이 한 번씩 급등을 보여줬어요. 자, 왜 보여줬을까요? 당연히 코로나 관련한 환자가 다시 한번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꼭 마스크 어떤 거? 그 중에서도 케이에프 구십사 관련해서 한 번씩 쓰고 산책을 한번 다녀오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코로나뿐만 아니라 미세먼지도 가끔씩 안 좋은 날들이 꽤 있어요. 그러니까 꼭 나가실 때는 우리가 귀가 살짝 아프더라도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를 쓰고 나가셔서 산책도 한번 하고 오시고 그러셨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해야 우리가 돈을 또 많이 벌 수 있잖아요. 제가 최대한 돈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게 어떻게든 도와드릴 테니까 산책하시면서 돈보다 건강이 더 중요하니까 건강도 먼저 한번 같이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익 보러 한번 가보시죠, 여러분들. 제가 계속 대응 전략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수익 많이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수익 많이 보시길 바랄게요. 여유 되시는 분들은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푹 쉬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